오랜만입니다. 알, 알파, 아, 좀, 나 좀 말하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알았어!
알파 팀장입니다. 제 동생을 소개했습니다. 나와.
안녕하세요. 저는 또 스킨을 바꿨어요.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이 스킨 이름은 루테.
네, 세나 아니고요.
네.
<laughs> 이름 세나잖아요.
아, 이름은 세나지만 스킨 이름은 루테죠.
뭐 뺏긴 거예요?
네?
뺏긴 거예요?
아니, 어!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
어디 가요? 아, 서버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오늘 제가 water slide map을 만들었습니다. Water slide map을 만들었는데 이걸로 한번 서버해가지고 한번 해볼 놀라고요. 노는데 근데 떨어지면 끝장이겠죠, 여기서. 근데 삼 인칭 받고 크리에이티브를 한번 실험 삼아 한 개씩 해, 한 번씩 타보겠습니다.
네.
일단 너, 어씨 뭐야. 일단 너부터 타.
어.
참나무 보트.
타. 타세요.
네.
그쪽 아니잖아.
맞잖아.
아, 이쪽 아니었어?
어.
아, 니가 하도 이쪽으로 떨어지길래.
<laughs>
자, 형 밀어줄게.
삼, 이, 일, let's go! 우후!
네, 네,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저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잠깐, 뭐야. 어디 갔어? 어, 가, 갑니다. 스타트!
오, 퐁퐁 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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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퐁퐁 뛰어요, 퐁퐁!
아, 이거 재밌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일단 워터파크 이렇게 다 타고 나면, 보세요.
여기 위에 롤코를 타야죠.
그러면, 보트 거긴 어디 있어요? 보트 내야 되는 거.
보트 내야 되는 거예요. 반납이에요. 보트 반납.
어디요?
여기.
여기요? 어, 보트가 왜 하나밖에 없어요? 보트 내야 돼요?
네.
네, 냈습니다.
자, 이제 위로 가서 롤코를 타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보트를 많이 넣어 놓읍시다.
네. 여기는 가문비 보트. 아, 가문비가 아닌 가문비나무.
음, 짙은 참나무하고 아카시아 나무, 자작나무,
어?
정글나무
보트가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네.
종류당 하나씩 넣어줍시다.
음, 네.
아카시아 같이 합니다.
아, 그냥 아, 아무거나 막 넣어요 그냥.
네.
자, 이번에 롤러코스터를 한번 치면 롤러코스터 반납도 있어요.
네, 그냥 보트랑 롤러코스터랑
랑 같이 보관하면 돼요.
아, 그래요? 일단 저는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면 되는데.
음, 계단 만들었어요?
아니요, 지금.
아, 아직 그래. 아니, 아니. 서버일 때 설명해드려야죠.
아, 맞네, 맞네.
자, 보세요. 이게 계단입니다, 계단. 아, 사다리로 만들어라 했더니 귀찮, 어, 뭐야. 귀찮아서 안 만든대요. 나쁘죠, 나빠. 음, 올라가야 되는데. 어, 뭐야. 아, 그냥 일단 이렇게 계단 올라간 거 아시겠죠? 그럼 한번 자, 롤러코스터 해야 되는데 이게 시작하자마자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올라갑시다. 맞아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면
와! <laughs>
<laughs> 일단 이거를 부수세요.
아니잖아요. 어, 뭐야?
가면 돼요.
타기.
알겠다, 알겠다. 이 레일을 딴 레일을 바꿔봐요. 첫 번째 레일로. 여기까지 바꾸고.
아니, 왜 <laughs> 가자마자
비켜봐! 비켜봐!
호이자 호이.
어, 일단 레일, 이, 이,
어, 이, 여기는 뭐 안 돼요?
이거를 깔아야 돼.
여기는 뭐 안 돼요?
어디요?
여기요, 위에.
거기?
장식이에요?
네.
장식을 왜 만들어? 일단, 자, 저, 저부터 갈게요.
타야 돼.
오, 긴장되는 순간 출발합니다. 우와! 우와! 오, 오, 오. 우와! 빵이야. 와! 으아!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저도 달래요.
거의.
쓰리, 투, 원, let's go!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어, 어, 아!
스타트. 와, 뽀!
어, 어, 어,
아! 어. <laughs> 아, 일단, 이렇게 돼.
어, 어, 계속 탔어.
엥?
응? 뚫고 나는데?
자, 기차는, 기차는 위쪽에 보관합시다.
네.
아, 네. 자, 기차를 한 개씩 한 개씩 넣어줘.
네.
자기 차, 이, 네 번 다섯 개, 니가 넣어.
어? 나 다섯 개.
어, 다섯 개 남았어. 예, 첫 번째, 여기는, 여기는 안 넣어도 돼.
아.
자, 이제 맨몸을 한번 해볼게요.
맨몸?
돌진. 이게 갑자기 크리에이티브가 된답니다. <laughs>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예요?
뭐야?
잠깐만, 가면, 까! <laughs> 까! 어, 왜 안 죽어?
크리에이티브잖아.
어, 올라가야 돼. 까! 나! 까! 으아! 야, 이거 어느 세월이 올라가냐.
다 했어요.
아, 저쪽 올라가고요. 아, 일단, 잠만요. 아, 딱.
지금 그 하늘이잖아요. 어, 아니네. 어, 지금 어디야?
떨어졌어요, 글로.
어, 봅시다.
나 보여요?
아니요. 전혀? 전혀 안 보이는데.
오, 오, 나 너 봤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오.
어, 어.
자, 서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롤러코스터 타면 끝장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롤코 타면 죽는다.
롤코를 좀 재밌게 만들어야죠.
아, 이러면 안 되죠. 요, 요렇게.
안 그러면 또 직진 없어요. 직진 좀 만들어야죠.
몰래 깔았어요.
직진 좀 만들어야죠.
저기에 파워레일.
아, 잠만요.
뭐 이상 레일 설치해요, 이거.
<laughs> 왜요? 그러면 안 돼요.
네.
아, 잠만요. 아, 뭐 하세요? 아, 건너가야 되구나. 나와봐.
아, 이러면 안 되죠.
이렇게 돌아봅시다.
어, 이거.
나와봐! 나와!
어. 어, 이게 뭐예요?
됐어요. 이제, 이제 크리로 바꿔요. 아, 세나로 바꿔. 아, 세, 아, 서버로 바꿔요.
아니, 일단 여기 올라오세요.
서버로 바꿔.
올라오세요.
바꿔.
에이.
어, 잠깐만, 나 위에서 시작하잖아. 아, 잠깐만. 야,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빨리, 빨리. 어, 어, 안 만들었고.
땅구멍.
닥쳐. 방송 망한다고.
알았어. 아, 떨어진다. 죽어.
<laughs> 뭐 하세요?
계단으로 올라와야 돼요.
아니, <laughs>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내가. 오, 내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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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리 많아, 양동이가.
어. 일단 저 올라갑니다.
네.
아, 기차 타고 올라가면 안 되지 않나?
어. 여기 중간에 끊기는 부분이 있네.
왜 끊겨요, 아이씨.
어, 어, 또 뒤로 떨어질 뻔했다.
흐아! 흐! 워터 슬라이더 역으로 올라간다. 으, 으아. 아! 야! 죽으려고 환장했나.
Thank you very much.
엎드려.
응. 알았어. 엎드릴게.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먼저 타는 거예요. 아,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워터 슬라이드 타고 진 사람은 저거 광물 슬라이드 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네.
어, 저 그게 없는데요, 워터 슬라이드가.
여기 있잖아, 여기. 아파트.
보트 밑으로 가야 돼. <laughs> 아, 갔다, 갔다 와요!
밑으로. 알았어요.
안녕.
어, 여기 보트 타야지. 보트.
아, 여기서 보니까 진짜 무섭죠. 워터 슬라이드 은근, 은근 무섭습니다.
저 빨리 템들 다 먹어줘야 돼요.
다음 방송 때는 이 편인데, 이 편 때는 롤러코스터를, 어, 좀 길게 만듭시다.
네.
워터 슬라이드 더 높게 만들고요.
<laughs>
롤러코스터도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롤러코스터지 바보야.
아.
내려가는 부분 만들면 재미가 있겠니?
그럼 여, 여기에 만들어야 돼요.
아니 바보야, 여기가 시작이잖아.
아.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가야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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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아, 뭔지 알겠다.
에휴, 이래가지고 니가 뭘 한다고. 초보네 초보.
저거 아닌데.
나한테 반박하는 거야? 강은세 갖고 와. 아, 떨어뜨린다.
여기, 있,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요? 아, 없잖아요.
연애 있어요.
없잖아.
있는데?
응? 어?
있어!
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이거 광물수레.
아니 보트야!
아, 보트 저 밑으로 가야 있어요.
아, 일단 가, 이, 이게 가위, 아, 아니지. 이게 가위, 바위, 보. 안 내면 진다가 몇 보? 아, 님이 이겼다.
오케이.
그럼 내가 광물수레 탄다. 네.
자, 누가 더 빨리 간지.
당연히 제가 빠르죠. 자,
자, 승선하고요.
자, 저도.
준비, 시.
자, 준비, 아직, 시작! 까! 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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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이 아닌 곳으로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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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님이 더 빠르네요.
어, 뭐야?
어.
어?
<laughs>
<laughs> 와! 야! 아! 아! 아, 이렇게 해볼래요?
응?
이렇게 해볼래요? 어, 고마워요.
물 펐다.
선로 다시 연결시킬게요. 아, 깜짝 놀랐네. 선로 다시 연결시켜요. 음, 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 아! 아!
<laughs>
아, 뱅뱅 돌고 있었는데.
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
나까지 떨어지면 이제 보, 어, 여기 보트 있어, 밑에.
네, 보트 하나씩 타고 갑니다. 이번에 제가 보트예요. 님 올라가서 타셔야죠.
맞네.
봉당, 봉.
때리면 죽어요.
아, 저 안 때려요. 님이 때릴 거잖아요.
아닌데.
이거 몇 편까지 갈 것 같아?
백 편?
죽을래? <laughs>
때리면 앞으로 나가잖아요.
네, 때리지 마요. 자, 이제 제가 워터 슬라이드 얼마 빠른지 볼게요, 그거. 자,
준비, 시작!
시작. 아, 저 왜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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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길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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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응? 어.
간발의 차로 쳤어요, 간발의 차로. 진짜요. 막사마카죠, 여러분.
아마?
아닌가? 예전에 막사마카였는데.
어. 이전에 님이 앞에 더 있었어요. 한 칸 앞에.
아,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이제 바꿔서 타볼까요? 자, 여기 이거 제가 드릴게요. 갖고 왔죠, 니? 갖고 왔어요.
네.
아, 그럼 서로 한 개 한 개씩 바꾸면 되겠네요. 일단 올라갑시다.
아, 맞네.
이제 이해됐어?
아니요.
아, 바보.
바와인데.
맞는데 누가 봐도 바본데.
누가 봐도 천재인데.
밥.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laughs> 왜, 왜, 왜? 왜, 갑자기 왜?
<laughs> 떨어져, 떨어졌어요.
갑자기 왜?
떨어졌어요.
떨어지면 뭐하냐? 올라오지 못하는데. 응? 으, 됐어. 빨리 와요. 저 먼저 타고 갑니다.
네.
오, <laughs> 사, 삼, 이, 일.
안 돼! 안 돼!
설치한다.
안 돼! 하지 마!
빨리 바꿔요, 제 거. 광물수레. 바꿔요.
이,
어? 어?
응?
아, 왜 님이 두 개 다 먹어? <laughs> 아, 빨리 내놔. 내놔. 음. 자, 이제 내가 이쪽.
아.
자, 준비. 시작.
시작! 아, 아, 스타트 빨랐다.
우후, 예헤. 히히, 님 안 보인다. 너무 빨랐어, 이게.
나 여기 있는데.
어디?
다 왔는데.
어, 뭐야, 이거.
<laughs>
앙? <laughs> 네. 됐어, 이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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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
일로와, 일로와. 네, 오랜만에 방송 이제 일 편을 마치겠습니다.
아, 아, 아!
너는 목욕 좀 해야 돼, 목욕.
<laughs>
어? 이게 죽을라고 환장했나?
먹여, 먹여, 먹여!
넌 내 앞에서 최후를 봐야겠다. 전쟁이다.
이씨.
워터 슬라이드 전쟁이다. 안 보이지? 워터 슬라이드 전쟁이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도망치지 마!
아, 가, 가, 가! 네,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